어떻게 찾으면 신기할 것 같아요?
아, 무서워!
뭐 예를 들어 이렇게 A 스페이드면 신기한 모습이 되는 거죠.
뭐야? 어?
아니, 무서워.
포장 좀 뜯어주실래요?
진짜 무서워! 리액션을 못하겠어.
그니까 나 너무 깜짝 놀랐어.
<laughs> 얘 너무.
보여줄래요?
야.
아, 없어, 스페이드 이거.
진짜 소름 돋아. 뭐야?
어, 이- 안 읽고 이게 뭔가 사, 마, 뭔가 뭐 생각을 읽지 않고 이게 할 수가 있는 건가?
이렇게 하면 똑같은 카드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전부 다 순서대로
아, 진짜! 아, 진짜! 진짜 싫어. 뭐야? 어떻게 한 거지?
어?
이렇게 하면 카드 뒷면이 바뀌어요. 그다음에 이렇게 하면 모든 카드의 뒷면이 모든 카드의 뒷면이 전부 다.
뭐야?
그럼 빨간색 카드는 어디 있어요? <laughs>